오늘의 헌법 이야기, 바로 불법 촬영물 사전차단 사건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일 헌마 이백구십 등. 헌법재판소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삼 일 이 사건에 대해 결정을 내렸습니다. 결론은 기각 그리고 각하, 즉 법 조항은 합헌입니다. 그럼 어떤 내용일까요? 최근 사회 문제죠. 불법 촬영물, 디지털 성범죄, 이런 영상이 온라인에서 너무 쉽게 퍼집니다. 그래서 정부는 플랫폼 사업자들에게 사전조치 의무를 부여했어요. 검색 단계에서 걸러내고 게시 단계에서도 차단하라는 거죠. 하지만 청구인들은 반발했습니다. 이건 검열이다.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 심지어 통신 비밀도 침해된다. 그들의 주장은 이 법이 너무 포괄적이고 명확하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또한 사업자들이 정부의 눈치를 보며 과도하게 콘텐츠를 막을 거라는 우려도 있었죠. 헌법재판소는 하나씩 따져봤습니다. 먼저 포괄 위임 문제입니다. 법이 대통령령에 모든 걸 위임한 게 아니냐는 겁니다. 하지만 헌재는 말합니다. 불법 촬영물의 형태는 빠르게 변한다. 기술 변화에 맞게 세부 기준을 대통령령으로 정할 필요가 있다. 즉 위임은 필요했고 그 내용도 예측 가능하다고 봤습니다. 다음은 명확성 원칙. 불법 촬영물 등의 정의가 애매하다는 주장에 대해 헌재는 단호했죠. 이미 성폭력 처벌법에 그 의미가 구체적으로 나와 있다는 겁니다. 성적 욕망이나 수치심을 유발하는 타인의 신체 촬영물, 성기, 엉덩이, 여성의 가슴 등이 대표적인 예시죠. 이 정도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 하나, 일반에게 공개되는 정보라는 표현. 이 부분도 불명확하다는 지적이 있었어요. 헌재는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나 접근 가능한 정보, 검색이나 열람이 가능한 정보다. 즉 폐쇄적인 대화방은 아니고 공개된 온라인 공간을 말하는 거죠. 결국 명확성 위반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다음 쟁점은 과잉금지입니다. 사전 차단이 표현의 자유를 과도하게 제한하느냐, 그게 핵심이었죠. 헌재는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불법 촬영물 피해는 한번 퍼지면 되돌릴 수 없기 때문이죠. 피해자의 인격과 사생활은 영원히 훼손됩니다. 그래서 헌재는 말합니다. 사전적 조치는 필요하다. 불법 촬영물의 유통을 막는 목적이 정당하고 그 방법도 적절하다. 사업자들에게 부과된 조치도 과도하지 않다고 봤습니다. 검색 제한, 업로드 차단, 신고 시스템, 이 세 가지가 핵심인데요. 이건 표현의 자유를 전면 막는 게 아니라 불법물만 걸러내기 위한 기술적 장치라는 거죠. 헌재는 또한 이 조치가 감시로 이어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사업자가 이용자의 대화를 엿보는 게 아니라 이미 심의된 불법 촬영물과 일치하는 데이터를 걸러내는 기술이기 때문이죠. 즉 사생활 감시가 아닌 디지털 필터링 수준이라고 본 겁니다. 일부에서는 그럼 작은 스타트업은 어떡하냐, 이런 걱정도 나왔습니다. 헌재는 이 부분도 짚었습니다. 대상은 대형 사업자 위주입니다. 하루 이용자 십만 명 이상 혹은 매출 십억 원 이상인 기업, 소규모 업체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 기술적으로 불가능하거나 최선을 다했을 경우엔 처벌에서 제외됩니다. 결국 헌재의 판단은 명확했습니다. 이 조항은 합헌이다. 표현의 자유보다 피해자의 인격권 보호가 더 시급하다. 불법 촬영물의 피해는 순식간에 퍼지고 삭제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사후 제재만으로는 너무 늦습니다. 이번 결정의 의미는 분명합니다. 국가가 직접 검열하는 게 아니라 플랫폼에 책임을 부여한 겁니다. 즉 표현의 자유와 안전의 균형을 새롭게 설정한 사건입니다. 헌재는 이번 결정을 통해 디지털 시대의 윤리와 자유의 새 기준을 세운 셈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줄 정리. 검열이 아닌 피해의 사전 차단이다. 표현의 자유는 지켜야 하지만 타인의 인격권은 그보다 먼저입니다. 헌법재판소 이천이십일 헌마 이백구십 사건 이상입니다.